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차종은 BMW 삼 시리즈, 삼 시리즈 중에서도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습니다. BMW 삼 시리즈 삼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된 삼 시리즈는요, 삼이공 아이, 삼삼공이, 엠 삼사공 아이, 그리고 투어링 모델들이 있는데요. 범퍼 모양과 그리고 기타 라이트 등 뭐 여러가지 좀 이제 개선된 사항들이 많아서 천천히 둘러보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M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 삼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색상은 포르티마오 블루 컬러로 어, 채택되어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이 라이트 모양이 좀 바뀌었는데요. 파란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M 스포츠 패키지에 적용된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이렇게 센스 있게 깜빡이가 이 위쪽으로 들어오게 바뀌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최신 트렌드를 따라가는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어, 출고하고 나서 보통은 싸제로 장착했던 검정색 퍼포먼스 그릴이 M 스포츠 패키지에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삼삼공이 모델이어서 이렇게 대형 알루미늄 휠과 M 스포츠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요거는 I, 저희 전기차 브랜드의 로고가 붙어 있는 것도 보여드렸습니다. 삼삼공이 대형 휠 역시 스포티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레터링 보시면 이렇게 삼삼공이라고 전기 느낌이 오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엠블럼이 붙어 있습니다. 전기가 들어가 있는 그런 효율적인 차량이지만 역시 스포티함은 버리지는 못합니다. 애초에 삼삼공이가 효율도 잡는 거지만 합산 모터 출력이 거의 삼백 마력에 가까운 고성능 모델입니다. 그래서 뭐 요런 여러가지 옵션들을 보실 수 있고 차도 스포티하게 꾸며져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라 보니까 트렁크가 살짝 올라와 있습니다.
효율성 있게 폴딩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요 트렁크는 오삼공이랑 동일하게 이렇게 올려서 평평하게 쓰실 수도 있고요. 예, 아까 전처럼 살짝 들었다가 내려주시면 이 배터리 있는 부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쏙 들어가 있는 상태로도 이용 가능하세요. 전동 트렁크 아주 잘 작동됩니다. 연료 효율성 보시면 이렇게 전비랑 그 휘발유 연비가 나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잘 조합해서 쓰면 어 뭐 단거리 출퇴근 때는 거의 뭐 휘발유를 안 쓰고 출퇴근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충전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어 자동적으로 하이브리드 모드로 자가 충전했다가 그리고 뭐 휘발유로 바꿨다가 이런 오토 모드로 쓰시게 되면 효율적인 연비를 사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뭐 모드에 따라서 강제 충전도 가능합니다. 삼 시리즈지만 오 시리즈만큼의 legroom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뼘 정도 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삼 시리즈지만 옵션이 훌륭한 게 쓰리 존 에어컨으로 뒤쪽도 독립적으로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고급 옵션들 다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팔걸이 그리고 요 귀여운 컵홀더까지 알차게 준비되어 있으니 이 차량도 편한 패밀리카로 사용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뭐 넉넉합니다. 그러면 주먹 한 개 이상 들어갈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머리를 편하게 기대더라도 여유 공간이 충분한 그런 삼 시리즈 보실 수 있습니다. 헤드레스트도 이렇게 편하게 조절 가능하십니다. 접고 펴고 다 되고요. 높낮이도 다 조절 가능합니다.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계기판이랑 기어 레버가 바뀌었습니다. 어, 거의 이제 전기차랑 동일하게 가는 그런 디자인인데요. 어, 앞쪽 보시면 카페트형 ambient light도 보여집니다. 예전에는 오 시리즈 이상에 장착되던 그런 기능인데 삼 시리즈도 알차게 잘 들어가 있네요. 실내를 보게 되면요. 뭐 여기까지는 기존 삼 시리즈랑 비슷한데 모니터랑 인터페이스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역시 이렇게 대대적으로 좀 바꾸는 게, 어, 신형 차량의 그런 느낌이 나서, 어, 전체적으로 다 바꾼 것 같은데요. 아이디 에잇 최신의 인터페이스가 장착된 full curved 엘시디 계기판이 돋보입니다.
그 외 실내는 기존에 호평을 받았었던 삼 시리즈와 어, 크게 다른 점은 없이 역시 페이스리프트 모델답게 검증된 부분은 채용하고 바꿔야 될 부분은 과감하게 바꾸는 그런 비엠더블유의 페이스리프트를 보고 계십니다. 참 시인성 하나는 생각보다 좋습니다. 풀 엘시디 계기판, 그리고 모든 걸 터치로 해결 가능한 한글 모니터, 이렇게 스마트폰 쓰는 것처럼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나름 직관적이어서 이렇게 뭐 터치해서 원하시는 거 들어가고 설정 바꾸시고, 그리고 기본 조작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이런 마감재가 좋았던 부분은 큰 변화 없이 페이스리프트 모델도 그대로 채용하고 있고요. 지금 제 핸드폰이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인데 이렇게 큰 핸드폰도 잘 대응하도록 무선 충전 패드 잘 만들어 놨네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호불호가 좀 갈렸던 요 지금 기어봉인데요. toggle식 기어봉이고 뭐 역시 쓰다 보면 뭐 금방 적응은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버튼 질감들도 참 좋습니다. 뭐 이런 부분은 뭐 흠잡을 부분이 없네요. 글로브 박스도 안쪽 마감들이 다 부드럽게 마감이 잘 돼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대시보드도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 받으실 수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잘 장착이 되어 있네요. 한동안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져서 들어왔는데 반도체 문제가 어, 조금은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차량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 그래서 전기 모터가 같이 결합되어 있는 차종이어서 어, 엔진룸 보기 전에 여기 주유구 버튼이 하나 있어요. 요거 안내를 드려야 되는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주유할 때 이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고 여기 조금 기다려보면 주유할 수 있습니다라는 문구가 떠요. 예, 이렇게 떠야지 유증기가 빠진 주유구를 열 수 있어서 어, 그 점 잠깐 참고해 주시고, 휀다 쪽에 이렇게 충전구 있는 거는 비엠더블유의 전매 특허입니다. 여기 뭐 충전 스펙 같은 것도 나와 있고요. 완속 충전기로 충전 가능하십니다.
엔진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 씨씨 엔진에 전기 모터가 붙어 있어서 삼백 마력 가까이 출력을 내는 효율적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삼삼공이 엔진룸입니다. 이렇게 eDrive 딱지도 붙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뭐 군더더기 없이 꽉 찬 엔진룸 이천 씨씨 차량답지 않게 든든한 느낌이 듭니다. 역시 이런 스포티한 세단을 잘 만드는 브랜드답게 알차네요. 신형 삼 시리즈 프로모션도 좋고 출고도 빠르게 가능합니다. 언제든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